저기도 그거 있던데? 유아 도서 같은가?
어?
유아 도서?
난 생각에 콜라 안 먹고 싶어.
수제 만들어 있네.
네, 이만 원 받아가세요. 쿠폰 드릴게요. 그냥 오세요. 나 신청 안 해도 돼요.
받아가봐, 받아가봐.
오빠가 받아와.
무항생제 우유입니다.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야 봤지.
몇 개월이에요, 어머니?
보리요.
우유 먹어요, 지금?
네, 먹어요. 그냥 멸균 우유.
멸균 먹, 먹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멸균 우유로 그냥 먹이고 있어요.
영양소가 없어요.
아,
멸균을 왜 넣은 거냐면 우유업계가 우유가 남아돌아요. 버릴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공장에서 일정량을 다 받아주거든요. 버릴 수가 없으니까 끓여놓고 유통에 늘려서 파는 건데
음, 아, 균을 죽여서 판다.
균만 죽이면 상관이 없죠. 근데 그 우유에는 나쁜 균도 있지만 몸에 좋은 유산균하고 효소가 들어있어요. 그걸 살려놓은 게 저온살균. 그걸 죽여버리는 게 멸균.
음,
근데 일반 마트 우유도 있죠. 백삼십 도 살균이거든요. 영양소가 이미 칠십육 퍼센트 이상 파괴돼요.
그럼 먹일 의미, 먹일 의미가 없잖아. 왜 먹여?
그냥 보리 산다 먹이는 게, 응?
배 채우는 느낌인가? 배 채우는 느낌?
그냥 먹이기 위해.
그게 <clears throat> 그래놓고 이제 엄마들한테 광고를 하기, 하기를 애들 적응시키세요. 이렇게 광고를 했죠. 근데 그래서 업계에서는 웃었어요. 원래 파스퇴르도 상아도 처음에 멸균이 없었어요.
응.
파스퇴르가 언제부터 멸균이 나왔냐면 롯데로 넘어간 이후에 먹통이 많아졌습니다. 남아돌다 보니 뿌리고, 상아도 원래는 목적이 열두 개를 시작했어요. 당연히 우유가 모자랐겠죠? 그래서 멸균 없다가 지금 스물다섯 개예요. 남다 보니까 뿌려서 파는 거고요. 그리고 그래도 상아 선택하시면 잘하신 거예요.
응, 상하고.
왜냐면 그 자체가 무항생제라서 항생제 걱정 안 하세요. 대부분. 여기 주시고, 이거는 저지방이니까 네.
아, 이거 애기 먹어도 돼요? 음. 야, 먹어봐.
이거 아빠 드셔보세요. 저지방.
야, 먹어봐, 소민이.
그리고 제가 딸딸이 아빠예요.
아.
저는 주의가 뭐냐면 옷은 비싼 거 안 입힌다.
음.
먹는 건 책으로 먹자. 그래서 만화파 치고 괜찮죠? 이 정도면 살도 안 쪘고. <clears throat> 아예 보여드릴게요. 하루에 몇 미리 먹자, 어머니?
한 이삼백 정도. 모유수유도 같이 하고 있어서요.
복 받은 아이네요. 왜냐면 그 분유에 첨가제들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아, 분유, 분유를 안 먹더라고.
분유를 아예 안 먹어가지고요.
정말 복 받은 아이예요. 자, 보세요. 일반 우유들이 백삼십 도 살균이에요. 영양소가 칠십육 퍼센트 이상 파괴. 서울대 온 거고요. 중국에서도 수입 안 받아요. 중국에서도 지금 저온 살균으로 수입 받아요, 저희 거.
자, 그럼 멸균은 써져 있죠. 한 줄로. 영양소 따윈 생각하지 않는다. 냉장고 보고 안 된다 쓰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엄마가 한 가지 잘하신 것도 있어요. 어린이 우유 먹이지 마세요. <clears throat> 앙팡 아인슈타인, 킨더밀크 등등 화학약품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엄마가 또 잘하신 거는 항생제 걱정이, 유기농 자체가 무항생제거든요. 그래서 항생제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음, 음식을 통해서도 내성은 생겨요. 그리고 쉽게 생각하시는 게 지금 모유 수유하시기, 수유하시기 때문에 약을 함부로 못 드실 거예요.
먹어봐. 음, 맞지.
근데 얘들도 먹으면 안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그 무항생제 마크 있는 건 드셔야 돼요.
아, 맛있어?
근데 이런 우유가 우리나라에 되게 많아요. 그 중에서 제일 싸. 파스텔 아시죠?
네.
파스텔하고 상하고 제가 가격 해드릴게요.
상하가 좀 비싸잖아요.
상하는 엄마가 유기농을 먹이시기 때문에 비싼 거고요. 유기농은 비싸요. 근데 유기농은 먹여도 비교 못 되는 게 일반 이제 유기농은 칠십오 도 살균이라고 돼 있죠. 이거는 고온살균이라서 이런 식으로 이거 타도 돼요. 저온살균은 육십삼 도 사십오 도만. 여기 와가지고 제주도 우유가 사고요.
아, 맛있어?
우유가 좀 틀렸거든요.
이건 무슨 우유지?
얘가 이제 이번 새로 나온 거예요. 무항생제 저온살균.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삼천팔백 원. 일 리터로 바꾸면 오천육십 원, 오천백오 원 정도. 칠백오십 밀리리터 삼천구백 원, 일 리터로 바꾸면
언니 안녕 해봐.
이 리터 사천오백 원.
집에 가자, 빨리.
그리고 좋은 우유들은 대부분 칠백오십으로 나와요. 뭔 줄 알아요?
어우, 추워?
라고요. 아시죠? 그 파스텔이가 롯데로 넘어간 게 맛이 없는 거고요.
어우, 잠깐만, 잠깐만.
그리고 저희 거 처음 보셨죠? 여기 사 년 만에 왔어요. 이제 다 폐쇄했습니다.
어, 처음 봤어요.
자, 손지창 오연수 아시죠? 카렌트. 청담동에서 빵집을 했었어요. 청와대에 납품하는 빵집을 했는데 오늘 제가 얘네가 돈이 없어서 저희 거 썼을까요? 품질 때문이죠. 그리고 우유에서 보면 라벨에 좀 마크 있잖아요. 가장 필요 없는 마크가 뭔지 아세요? 일 등급 A. 그게 이제 기준이 일 밀리리터당 세균수가 삼만 마리예요. 그 상태에서는 저온살균 못해요. 나쁜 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저온살균은 무조건 팔천 마리 이하로 관리가 되고요. 나쁜 균도 있지만 안에 있는 유산균하고 효소를 살려놓은 게 저온살균이에요. 잘 먹네요. 그리고 어머니 사백까지는 먹여도 돼요. 근데 사백은 넘기지 마세요.
아니, 안 먹었다. <laughs>
사백 넘기면 오히려 세균도 생길 수 있어. 그리고 딸이니까.